움직인다. 아, 안 돼.
중하 충우맨입니다. 오늘은 이 박사님과 가을 곤충 등화 채집을 왔습니다. 뭐가 하나 날라왔나요 지금?
네. 야, 이거 지금 거의 시즌 막바지고요.
와,
이 뒷날개 나방 중에 좀 귀한 편에 속합니다.
기온이 어떻게 되죠?
12도, 최저 마이너스 1도입니다.
저희는 보통 이럴 때 등화를 칩니다. 자, 저쪽으로 또 가볼까요?
왜 이 시기에 키고 있죠, 저?
오늘 부엉이 나방 잡으실 겁니까?
부엉이 산누에 잡을 수 있을까요?
부엉이 산누에 잡으러 오신 거 아니에요?
없을 것 같은데. 자신은 없어요.
그러면 그 5대 천왕 잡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그렇죠. 이거는 밤나무 산누에, 유리 산누에 나방, 작은 산누에 나방, 뭐 하나 뭐였었지?
누에 나방, 밤나무 산누에, 유리 산누에, 그 다음에
아, 그 달유리 고치 나방.
아, 그게 누에나방 4대 천왕입니까? 누가 정했어요?
제가 지었습니다.
아, 본인이 정하셨어요?
네. 그냥 내종 오길래
대단하십니다. 아하. 그럼 오늘 저 끝판왕 보스,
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보스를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
빅보스가 와야 될 텐데 말이죠.
얘 꼬마 노랑 뒷날개 나방.
밤나방이죠. 예. 얘는 정말 시즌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무 때나 맨날 나오네요.
얘는 봄부터 계속 나오죠.
이렇게 늦게는 거의 채집을 오진 않거든요. 근데 요번에는 지금 누에나방이나 이런 것들을 가을철 늦게 나오는 녀석들을 지금 채집해 보려고 한번 왔거든요. 또 우리가 또 부엉이 산누에를 못 잡았기 때문에 부엉이 산누에 좀 한번 잡으러 왔는데, 부엉이 산누에 잡으려면 좀 더 추워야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그렇게 많이 춥진 않거든요. 맨 누에나방입니다. 이 녀석이 실크로드의 주인공인가요?
네, 이 녀석을 개량해서 지금의 누에를 만들었다고 합니다.
아하. 이야, 드디어 왔습니다.
낮에 그렇게 고생시킨.
<laughs> 느털 매미씨 안녕하세요.
오, 이쁘다.
이야, 이쁘다. 그래, 날라오네 오긴.
네, 오긴 오네.
늦털매미 낮에 그렇게 말하는데 한 마리는 날라오겠지, 설마 안 날라오겠어 했는데 날라왔네요. 일본에선 스시마 섬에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일본 애들이 아주 좋아하는 종이죠. 예.
이렇게 안쪽 날개가, 오,
그러니까 스시마 우리 땅이라니까. 오, 예, 암컷이네요. 암컷이 더 귀하다면서요?
소리를 듣고 보통 잡으니까 그렇죠.
그렇죠. 암컷은 좀 잡기가, 야생에서 잡기는 좀 쉽지 않죠. 느털 하나 더 날라왔나요?
네, 암컷입니다.
암컷 또 왔어요? 좋아 좋아. 느털.
얘가 수컷일 것 같은데?
뭐라?
어? 암컷인데요?
또 암컷이야? 왜 불빛에 암컷만 날라오지?
네.
얘도 왠지 느낌이 암컷 같은데? 그렇잖아?
설마 또 가? 수컷이다.
우와! 금이.
사업장이 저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.
그래?
겁나 커요. 저거 한 2.5배?
오.
이게 가을에 나오나 얘?
이게 무슨 트윈 브라더스한테 물어봐야 되겠는데? 오늘 완전 느털 채집이네요. 낮에도 느털 촬영했는데 느털이 또 왔어요. 저기 또 날라왔네. 삐용. 이제 바람 분다. 춥다. 또 잡았다. 느털. 추워서 기절했잖아.
아니, 살아는 있는데요?
그게 봐봐. 어?
살아는 있어요.
아, 살아는 있는데 거의 기절각이야.
추워서
또 있습니다.
살아는 있는데.
살아있네. 얘는 좀 팔팔하네.
아니요, 지금 방금 내려온 것 같아요.
그래?
얘.
날라온 거 보이시죠? 거의 없습니다. 지금 9시 1분이고요. 는 9도. 진짜 아무것도 안 오는데? 솔나방입니다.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귀엽게 생겼네. 오, 몇 개 처음 왔다.
야, 얘도 추워가지고 정신줄 났는데? 추워서 거의 좀비 수준이야? 생각보다 산누에나방이 너무 안 날아오네요, 세출인에서.
생각이 아니라 아예 안 날라오는데?
아, 안 날아오잖아. 그럼 채널 고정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뿅.
늦털매미의 특징인 주황색 무늬박이 뒷날.
예, 날개, 뒷날개. 아, 흰무늬박이. 카토칼라씨. 지금 이제까지 한 우리 몇 시간 켰지? 한 3, 4시간 켰는데요. 늦털매미 지금 한 10마리 잡았나? 톨나방 종류 좀 날라오고, 산노에를 오늘 사실은 저희 메인 테마가 산노에로 좀 등화 채집기 하려고 했는데 망했네요. 더 켜봤자 지금 온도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곤충도 올 것 같지도 않고 일단은 걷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 10시 넘었고요.